예, 안녕하세요. 어, 테마 구입니다. 국가의 변천. 어, 이걸 보는 이유는 어, 우리 행정학은 원래 관료학인데 관료는 행정부 안에 있잖아요. 특히 행정부 관료들. 그다음에 또 이 행정부는 국가 안에 있어요. 또 국가 안에는 어, 국회도 있고 행정부도 있고 사법부도 있잖아. 또 국가 밖에는 시장도 있고 시민사회도 있고 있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국가가 무엇을 하는가에 따라서 정부 역할이 바뀌어요. 정부 역할이 바뀌어버리면은 관료 역할도 바뀌어요. 그래서 우리가 국가 변천을 보는 겁니다. 됐지? 자, 장소는 미국이라고 그랬죠. 미국은 절대 국가가 없었겠죠. 절대 국가든 입법이든 행정이든 신행정이든 어쨌든 공이 있고 사가 있었단 말이야. 절대 국가는 그냥 공도 사도 전부 다 왕이 다 했겠죠. 근데 왕은 혼자니까 아마 신하가 있었을 거예요. 옛날에는 가신이었을 거고 나중에 공복으로 바뀌지만 어쨌든 왕 밑에 신하가 있었을 거고 이 가신들은 아마 왕이 정해준 대로 움직이지 않았을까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이게 미국에는 없었기 때문에 이제 제외되는 겁니다. 어쨌든 절대 국가에서 시민혁명, 그 전에 산업혁명이 있어야 되고 부르주아가 이제 만들어지잖아. 그 친구들에 의해서 이제 뭐로 바뀐다? 입법 국가로 바뀌어요. 그게 바로 근대 입법 국가다. 어쨌든 공이 있고 사가 있었는데 공은 누가 하냐면은 이제는 부르주아가 주인이야. 부르주아가 왕보단 많잖아. 그러니까 다 할 수는 없을 거고 대표를 뽑았겠죠. 유산자 계급이. 그게 이제 의회를 구성하고 이 친구들이 법을 만들고 그 다음에 관료들은 이 의회가 만들어준 법대로 움직이지 않았을까요? 그 다음에 사는 누가 다 했다? 시장이 다 했겠죠. 모든 사람이 사익을 추구하더라도 자동 뭐가 된다? 공익이 된다는 가정 속에서 그게 바로 보이지 않는 손인데 이러다 보니까 사적 영역은 자유방임, 공적 영역은 의회가 주도하고 그다음에 의회가 만들어준 법에 의해 움직이고 만약에 공이 사를 침해할 때는 반드시 어, 사회 대표인 의회가 만들어준 법에 의해서 움직여야 되겠지. 그다음에 절대 국가의 국가의 권력이 어, 신이 줬다는 왕권 신수설이라면 근대 입법의 국가의 권력은 누가 준 거다? 어, 사회가 준 거예요. 사회계약론. 합리적이고 이기적인 인간들이 서로 계약해서 만든 어, 것이 사회다. 특히 이제 로크, 아, 로크 계약이겠지. 자, 그래서 근대 입법 국가부터 시험에 나올 겁니다. 어차피 시험은 현대 행정국가예요. 근데 얘가 아니면 뭐가 나올 거냐 물어보니까 근대 입법 국가거나 뒤에 나올 신행정 국가다. 자, 그래서 위에 표를 한번 봐보시고요. 근대 입법 국가, 시장의 승리다. 이러니까 시장은 내버려 둬야 되겠지. 자유방입니다. 만약에 개입한다면은 우리 시장의 대표인 의회가 만든 법에 의해서만 개입해라. 자유방임 법치국가. 그 근거가 바로 사회계약론이다. 국가의 모든 힘은 사회가 만들어준 거죠. 합리적이고 이기적 인간들이. 그렇지. 정치는 누가 다 한다? 의회가 다 해요.
부르주아 대표가 부르주아의 대표들이 부르주아 의견 대표하니까 동질성의 원리, 동일성의 원리가 있다는 거야. 그 다음에 그 당시엔 공적 영역이 작았겠죠. 왜? 사가 다 하니까, 시장이 다 하니까. 이러니까 사적 영역은 시장 만능이고, 이따 보겠지만 시장이 못하는 게 있어. 공공재 같은 것들. 이런 것만 누가 해라? 정부가 하고 나머지 전부 다 시장에 넘겼다는 겁니다. 그럼 시장이 잘할 수 있다는 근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바로 보이지 않는 손이야. 모든 사람이 사익을 추구하더라도 가격에 의해서 자율적으로 균형점이 된다는 거죠. 이러니까 국가는 작을수록 좋아요. 최소가 최선이다. 그럼 국가가 필요 없나? 아, 필요악이야. 국방, 외교, 치안 같은 건 시장이 못하니까 돈이 안 되니까 국가가 해라. 공공재도 마찬가지고 또 어, 범죄라든지 이 사적 영역을 침해하는 것은 누가 개입한다? 국가가 개입했다는 겁니다. 그치? 그 다음에 관료 역할이 뭐였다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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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 관료겠죠. 이 친구들은 의회가 만들어준 법률 이것만 충실하게 집행하면 됐겠죠. 이게 이제 미국의 원래 모습, 정치행정 이원론이었단 말이야. 그러다가 드디어 누가 실패합니까? 이제는 부르주아 민주주의가 아니라 대중민주로 바뀌어요. 그치? 어, 투표권이 확장이 됩니다. 그래봤자 의회 의원들은 부르주아란 말이야. 이러니까 이 대중들의 의견을 대표할 수 있는 어, 의원들이 아무 약, 어, 그 대표자가 없겠죠. 이러니까 이제는 이 대중들은 행정부한테 직접 요구합니다. 그 찰나 또 누가 실패한다? 시장이 실패해버려요. 이러니까 케인즈 경제학에 의해서 국가가 직접 개입하겠다. 얘가 자유방임이었다면은 직접 개입하는 행정국가가 등장합니다. 이때부터 이제 관료 역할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의회가 제대로 된 법을 못 만들고 의회가 제대로 된 대표성을 못하니까 관료들이 직접 하게 됐다는 겁니다. 정치행정 일원론이 돼버리고 그다음 시장에 대해서는 보이지 않는 손이 실패하니까 정부라는 보이는 손이 직접 개입을 했겠죠. 그게 뉴딜 정책이야. 새로운 계약이야. 옛날 계약은 개입하지 말라는 계약이었다면은 지금 계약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자, 현대행정국가, 큰 국가다. 그렇다고 해서 부르주아가 사라진 건 아니잖아. 자유주의잖아. 자본주의다 보니까 시장을 기반으로 하되 이제 규제를 했겠죠. 반면에 우리나라 같은 행정국가들은 시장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시장 그 자체를 형성합니다. 발전국가라고 그래요. 자, 그래서 어쨌든 미국은 어, 행정부가 발달한 건 맞지만 의회나 사법부가 그대로 있습니다. 삼권 분립을 전제로 하되 행정의 복잡성을 입법이나 사법이 잘 못하니까 행정부가 좀 더 우월해졌다는 겁니다.
자, 의회 실패. 일단 대표성이 약화돼요. 부르주아 민주주의가 아니라 대중민주주의가 되다 보니까 기존의 부르주아의 의원들은 어, 나머지 대중들을 대표할 수 없었겠죠. 또 행정이 복잡해졌어. 도시 문제라든지 전쟁이라든지 이런 문제를 의회가 입법으로 해결하기에는 너무 전문성도 없고 시간도 부족하단 말이야. 이런 골격만 만들고 나머지는 행정부한테 넘겼겠죠. 하다못해 법률안까지도 어, 실질적으로, 행, 실질적으로 행정부가 만들어서 의회가 승인한 형식이란 말이야. 이러니까 의회가 대표성이 약화되고 전문성이 부족하고 그 찰나에 일명 보이지 않는 손이 실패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등장한다? 직접 개입하겠던 케인즈 경제학이 등장해요. 그 당시에 시장이 수요의 실패였거든요. 수요를 키워야 되는데 수요를 키울 수가 없었던 거야. 그러니까 국가가 재정 정책을 통해서 수요 확장을 통해서 경제를 키웠던 겁니다. 성공했습니다, 이게. 자, 그래서 옛날에는 개입하지 말라는 거였지만 지금은 에, 어때요? 개입해 달라는 거야. 최대 봉사가 최선이다. 그지? 근데 커진 이유가 물론 대공황이라는 큰 국가도 있겠지만 선진국은 특히 복지 때문에 많이 커져요. 특히 미국 육십 년대. 그래서 선진국은 대개 복지국가라고 그러고 우리나라는 복지 때문에 커진 게 아니라 시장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국가가 시장을 형성하고 주도한단 말이야. 경제 발전 같은 것들을 발전 국가라고 그래요. 어쨌든 실질적으로 어, 정책이나 입법을 행정부가 만들, 관료가 만들다 보니까 정치행정 일원론이라고 그러고요. 특히 미국에서는 어, 커진 이유가 두 가지죠. 첫 번째는 뉴딜 정책 때문에 커졌던 거고요. 삼십 년 이거 효율성이야. 반면에 위대한 사회건설은 흑인 복지 프로그램이야. 미국이 부자였단 말이에요. 그러나 골고루 나눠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 흑인을 어, 이런 복지를 위해 커졌다는 겁니다. 형평성. 반면에 육십 년대 우리나라는 뭘 했다는 거야? 경제 발전을 위해서 어, 커졌다는 겁니다. 발전 국가라고 그래요. 자, 어쨌든 행정부가 커진다는 거는 보다시피 의회가 약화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관료가 같이 판단하고 결정을 하거든요. 그지 않나? 원래 의회들이 해야 돼. 근데 이거를 관료들이 하다 보니까 관료들도 국익, 국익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이익을 위해서 세력화될 수 있어, 없어? 있겠지. 이걸 관료들의 정치 세력화라고 그래요. 한마디로 정부 실패가 나타납니다. 또 시장이 작아지고 시장에 대한 국가 개입이 커지다 보니까 시장의 창의성과 자율성이 약화되었고요. 또 여기서 말하는 국가는 연방정부야, 미국은. 우린 중앙행정부를 말하는 거고, 이러니까 지방정부라든지 지방자치 발전을 저해했습니다. 그지? 어쨌든 국가가 커진 이유는 의회가 실패, 어떻게 시장이 실패했기 때문에 커졌는데 이런 시장 실패에 대한 국가 개입이 오히려 시장의 자율성을 더 약화, 악화시켜버려요. 이게 바로 어디로 간다? 정부 실패로 연결돼 버리는 겁니다. 이러니까 그 다음에 누가 등장한다? 오일쇼크 계기로 정부가 실패하고 신행정 국가로 넘어 들어가요. 그렇지? 얘도 행정이 붙었죠.
그지? 그러나 이 행정과는 약간 다르다는 거야. 여기서 말하는 행정국가는 직접 개입이야. 여기는 자유방임이었지만요. 여기는 직접 개입이 아니라 시장이 잘할 수 있게 도와줘라. 시민사회가 잘할 수 있게 도와줘라. 일명 간접 개입이 돼요. 그러니까 방향 같은 건 국가가 잡지만 노젓는 것은 시장의 힘을 활용하든지 시민사회 힘을 활용해 달라는 게 바로 신행정국가입니다. 이러니까 분명히 작아진 건 맞아. 누구에 비해서? 행정국가에 비해서. 그렇다고 해서 근대 입법으로 돌아간 건 아니에요. 규정은 누가 정할 거니까? 정부가 정할 거니까요. 그래서 작지만 강해요. 이렇게 말합니다. 자, 정부 실패 되게 오일쇼크 계기로 일 차가 칠십삼 년도, 이 차가 칠십구 년도거든요. 그때 이제 실패를 한 거고, 이러니까 기존 행정국가를 줄여야 되겠죠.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없애버리는 건 아니야. 시장이 완벽하게 자유롭지도 못하고 경쟁적이지도 않아요. 또 시민들이 다 대등한 것도 아니란 말이야. 이러니까 누군가 나서가지고 시장에 경쟁이 이루어질 수 있게 시민사회가 합의할 수 있게 조정해줘요. 이러니까 뭐라 써놨어? 능동조정과 중재가 필요하니까 국가의 리더십은 강력하다는 겁니다. 노젓는 거는 정부, 아, 방향 잡기, 어떻게 할 것인가는 정부가 주도하지만 어떻게 집행할 것인가는 오히려 탈정부와 민영화라든지 이걸 하겠다는 겁니다. 특히 민영화하겠다는 게 신공공관리론이에요. 얘가 등장한 이유는 크게 정부 실패입니다. 그치? 정부 실패. 어, 근데 정부 실패를 다양하게 말하죠. 선진국은 복지병이라고 그러고, 우리는 개발 독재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일명 다양성의 시대, 포스트 모더니즘, 그 다음에 케인즈 경제학의 직접 개입의 실패입니다. 그 당시에는 삼십 년대는 수요가 실패했다니까 수요 곡선을 올리기 위한 수요 확장 정책이었겠지만 오일 쇼크는 수요의 문제가 아니라 공급의 문제여서 원가가 올라가 버린 거야. 이 원가 올라갔는데 수요 곡선 올려버리니까 어때? 물가만 올라가 버리죠. 이게 바로 여러분께서 아시는 스태그플레이션이에요. 지금 지금 상황하고 똑같아요. 지금의 경기 침체는 수요의 문제라기보다는 어, 전쟁 때문에 원가, 유가라든지 곡물가가 막 올라가고 있단 말이야. 이런 상황에서 국가가 확장 정책을 해버리면은 물가만 올라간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줄이려고 지금 이자율 높이고 막 그러잖아, 지금. 자, 어쨌든 어, 케인즈파의 문제점은 뭐였다? 얘가 문제가 아니라 그, 사, 그 시대 상황과 안 맞았던 거예요. 그 당시의 문제는 공급의 문제였는데 수요만 확장한다고 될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신고전판 뭐라고 그래요? 수요를 확장하려고 하지 말고 차라리 뭐 해라? 공급이 잘할 수 있게끔. 그치? 원가 낮춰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공급 중시 경제학이다. 또 직접 개입이 아니라 룰만 잡는 거야. 간접 개입으로. 이걸 규제 국가라고 그래요. 룰만 잡고 나머지는 시장이나 시민사회에 넘겨달라는 거야. 그리고 어, 여태까지 독점이었죠. 행정국가는. 그러지 말고 이제는 시장이나 시민사회에 들어온다. 일명 분화정체라는 거버넌스로 바뀌어요.
어쨌든 시험에 나왔을 때는 요 세 가지를 비교할 건데 이거 말고도 제가 대의정치가 바로 어, 근, 어, 그 큰 국가 상징이고요. 분화정치도 있고 이건 나중에 내가 비교하겠습니다. 요걸 물어본 문제는 한 문제밖에 없었는데 어, 그래도 뭐 설명은 드리겠지만은 처음 하신 분이 어, 뭐 이런 것 때문에 그 대의정치가 영국식의 큰 국가, 분화정치가 영국식의 거버넌스, 직접 개입이 적극 국가, 그전에는 소국이라는 방임이었죠. 그 다음에 규제국가라는 간접국가, 직접 개입이 아니라 간접 개입, 이건 재정정책을 말하는 거고, 이거는 어, 규칙을 만드는 통화정책을 말해요. 이런 것들 신고전파, 케인즈파라고 그래요. 어쨌든 올라가 볼게요. 절대국가는 왕권 신수를 근거로 왕이 다 했단 말이야. 근대 입법은 사회계약론을 근거로 공은 의회가 하고 어, 사는 시장이 다 했죠. 요게 실패하니까 어, 의회에 대한 관료 역- 의회 역할을 관료가 대신하는 정치행정 일원론, 그다음에 시장에 대한 국가 개입, 이러면 큰 국가 만들어졌죠. 이게 칠십 년대 말에 실패하면서 뭐로 바뀐다? 이러면 거버넌스로 바뀌어요. 어쨌든 국가 기능이 어, 사적으로 많이 나가. 시장 나가버리면 시장 거버넌스, 시민사회 나가버리면 시민사회 어, 참여 거버넌스인데, 그치? 어쨌든 이 친구들은 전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룰은 누가 잡는다? 정부가 잡는다. 나머지는 어, 나머지는 사적 영역에 맡기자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모든 걸 다 했던 절대국가, 얘는 자유방임국가, 소국국가, 얘는 직접 개입했던 적극국가죠. 시장이 있어요. 그러나 직접 개입했던 거고 얘는 간접 개입인 규제 국가로 바뀐다. 그래서 시험에서 입법, 행정, 신행정 물어볼 수 있겠지만 소극, 적극, 규제 또는 간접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국가 변천론이고 계속 말하지만 국가 변천이 중요한 게 아니라 국가가 바뀌어버리면 정부 역할이 바뀌어요. 국방, 외교, 치안만 했다가 특히 복지를 많이 했죠. 지금은 일명 가치재에 대한 자율적 공급이라든지 이런 규제 국가로 많이 바뀌고 있다는 것. 국가 바뀌었을 때 기능이 바뀌고 관료 역할이 바뀌어요. 이거는 법만 지키는 정치행정 이원론이었다면 직접 결정을 하는 일원론이었고 이 친구들은 직접이 아니라 시장이나 시민사회가 잘할 수 있게 지원해주는 조정자, 중재자 같은 것들 또는 촉매자 같은 것들 그런 역할을 관료가 하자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국가 변천론입니다. 됐죠? 기출문제도 꽤 많이 있죠. 이렇게. 어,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은 이제 파킨슨 법칙입니다. 학자 이름이지만 이거는 잘 나오기 때문에 제가 그냥 어, 기본 강의에서 할 겁니다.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